안녕하세요. 오늘은 엘리베이터나 계단에서 갑자기 발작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알아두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발작이 일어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 확보입니다. 환자가 다치지 않도록 주변의 위험한 물건을 치우고 바닥에 눕힌 후 머리 밑에 부드러운 것을 받쳐주세요. 발작 중에는 환자를 억지로 붙잡거나 움직이지 못하게 하면 안 돼요. 기도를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환자를 옆으로 눕혀 침이나 구토물이 기도로 넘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목을 조르는 넥타이나 단추가 있다면 풀어주시고요. 엘리베이터 아니라면 인터폰이나 비상 버튼을 눌러 외부에 알리고, 엘리베이터가 멈춘 경우 무리하게 탈출하지 말고 구조를 기다리세요. 계단에서는 환자가 굴러 떨어지지 않도록 즉시 막고 가능한 한 평평한 바닥으로 옮겨 응급처치를 해주세요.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발작이 5분 이상 지속될 때, 의식 회복 없이 발작이 반복될 때, 생전 처음 발작을 일으켰을 때, 발작 중 머리 부위 손상이 있을 때, 발작 후 호흡이 어렵거나 의식이 없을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뇌전증 환자의 경우 대부분의 발작은 몇 분 안에 멈추지만 평소와 다르게 5분 이상 지속되거나 의식 회복 없이 반복되면 즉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